오늘은 목표 설정을 통한 성공의 다섯 가지 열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암티비는 여러분들의 자기개발을 위한 정보를 드리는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내용은 폴 마이어의 성공관리 프로그램에서 백만 불의 성공계획에 제시한 내용임을 밝혀드립니다. 폴 마이어는 백만 불의 성공계획에서 마음에 그린 인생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폴 마이어는 이십칠 세에 백만장자가 되었는데 이때 적용된 목표 설정을 위한 다섯 가지 열쇠는 아래와 같습니다. 제일 단계는 생각을 선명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알렉스 모리슨이라는 편집 감독자는 여러분이 뭔가를 하기 전에 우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림을 분명히 보아야만 한다고 하였습니다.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열의의 화신인 십자군 용사와 같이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자신의 모든 정열을 다 쏟으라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자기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하는 것은 목표 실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자신이 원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러한 발전에 이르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목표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서입니다. 예를 들면 어느 겨울철 세 명의 소년이 숲속을 걷다가 오백 제곱미터쯤 되는 넓은 빈터에 이르러 그 눈 덮인 벌판을 직선으로 횡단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들이 눈 덮인 벌판을 직선으로 횡단하기로 한 것은 정확한 목표가 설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이 단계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 달성 시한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행동계획을 시한을 정해 실천하면 시한에 맞추어야 하기 때문에 게으름을 피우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최종 시한은 짜놓은 일정에 맞추도록 신체 조직을 긴장시켜줍니다. 또한 절박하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반응하게 해주며 적절한 에너지를 일으켜줍니다. 따라서 최종 시한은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 적절한 반응을 하게 해줍니다. 운동 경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긴장감 고조되고 적극적인 정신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주의가 분산되지 않도록 분명하고 창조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 전제 조건은 최종 시한을 정하고 지키는 데에도 성숙한 이해력이 필요합니다. 최종 시한은 일정을 조정하고 수정 가능하지만 포기하지 않도록 합니다. 제삼 단계는 마음에 그린 인생의 꿈에 대해 진지한 욕망을 불태우라는 것입니다. 바람은 막연하고 형체도 없고 뒷받침도 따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욕구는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성취하고 말겠다는 강한 욕구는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가동시키겠다는 의지를 불러일으킵니다. 이때 방해되는 것은 무엇인가를 바라는 것은 나쁘다는 사고방식입니다. 진지한 욕망을 지니려면 자기 생각을 선명하게 하도록 시각화나 다짐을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제사 단계는 자기가 가진 훌륭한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당신 자신 및 당신의 성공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최대한 개발해야 합니다. 자신감의 원천은 무엇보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데 필요한 내면의 변화를 스스로 일으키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를 변화시키기 어려운 이유는 행동을 지배하는 습관과 태도를 바꾸려 하지 않는 채 행동 자체를 고치려 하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사고 태도는 습관을 바꾸는 것이 내적 변화의 시작임을 깨달았다면 계획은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열쇠를 손에 넣은 셈입니다. 제오 단계는 장애와 비판, 그리고 주위의 환경에 현혹되지 말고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든지 굳은 결의를 가지고 자신의 계획을 관철시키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결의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그 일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기회는 기다리기만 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기회는 도전하여 쟁취하는 사람만이 붙잡을 수 있습니다. 어떤 장애나 비판이나 환경에도 불구하고 또 남들의 말이나 생각에 개의치 않고 자신의 계획을 추진할 수 있는 굳은 결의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굳은 결의는 남의 주장으로 흔들리거나 다른 길로 탈선하는 일을 단호히 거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결의를 개발하는 것은 이미 성공을 이룩한 듯이 행동하는 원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폴 마이어의 백만 불의 성공 계획인 목표 설정을 통한 성공의 다섯 가지 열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폴 마이어는 마음에 그린 인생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면서 위에서 제시한 다섯 가지를 충실하게 실천하기를 주장하였습니다. 폴 마이어가 제시한 목표 실현을 위한 다섯 가지 열쇠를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생각을 선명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 달성 시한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마음에 그린 인생의 꿈에 대해 진지한 욕망을 불태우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자기가 가진 훌륭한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주위 환경에 현혹되지 말고 굳은 결의를 가지고 자신의 계획을 관철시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백만 불 성공 계획 다섯 가지가 여러분들의 성공을 이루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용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